정말 적합한 곳이거든요. 근데 밥그릇 옆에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 단단해요. 있어요, 있어요. 걸렸어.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안녕하세요, 옥탑방거북입니다. 지금 별거북 사육장 앞에 왔거든요. 근데 암컷 아이가 이상한 행동을 보여요. 딱 보시면은 얘 좀 이상한데? 좀 아픈 거 아니야 라고 느끼실 텐데, 저는 이 행동에 대해서 어떤 행동인지 알거든요. 알을 낳고 이게 땅을 다지는 행동이에요. 이게 뒷발로 이제 땅을 파기도 하고 누르기도 하고 이런 행동을 보이는데, 이 행동을 보이는 경우는 100% 이제 산란을 하고 나서 이제 덮는 과정인데, 지금 조준이 잘 안 되고 있죠. 여기 구덩이가 있는데 여기 막 덮고 있네요. 그래서 일정 시간이 지나고 이제 자기가 잘 덮었다고 생각하면 이 자리를 뜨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은 이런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이 행동이 끝나고 나서 여기를 파볼 텐데, 알이 나왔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올해 또 최초로 별거북 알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좀 기다려 볼게요. 자, 암컷 아이가 1시간 정도 땅을 다지더니 옆으로 떠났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아이거든요. 이 아이가 지금 1kg도 안 돼요. 그래서 알 낳을 사이즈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작년에도 알 하나를 낳았거든요. 올해도 좀 기대가 되긴 하는데, 여기에요. 요 자리인데 파보도록 할게요. 자, 올해 또 첫 산란이라 기대가 또 되는데 단단하네요. 여기에 수분이 굉장히 많고 알 낳기에 정말 적합한 곳이거든요. 근데 밥그릇 옆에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 단단해요. 있어요, 있어요. 걸렸어. 우와, 여러분들 알이 보이네요. 하나가 아니네. 최소 지금 알 2개, 그쵸? 얼마나 힘들었을지 파지 말라고 다가오네요. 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진짜 잘못하다가 깰 수 있으니까 굉장히 또 소중한 알이잖아요. 네. 알이 큰데요, 좀? 잠깐만. 알이 커요. 자, 우와. 야, 알이 왜 이렇게 길어? 작년에도 이랬는데 알이 길죠? 모르겠어요. 알 하나. 잠깐만.
둘. 미안해, 미안해. 둘. 여기. 셋. 이야, 알이 셋 다 기네. 이야, 알 세 개를 꺼냈습니다. 통에 옮겨 담았습니다. 알이 굉장히 길어요. 예, 거의 손가락 반 정도 되고요. 알 상태를 보니까 유정란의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약간 핑크빛이 도는 게 뭔가 느낌이 있어요. 자, 뚜껑을 덮고 인큐베이터에 정확히 한 4달 정도 있으면 나오거든요. 별거북은 4달, 동헤르만은 한 2달 반 정도 걸리니까 요 안에 넣어주겠습니다. 온도는 30도 이렇게 맞춰줄 거예요. 자, 또 올해 또 처음으로 별거북 알 받았다는 소식 알려드리고, 또 다른 아이도 지금 알 낳으려고 지금 뭔가 느낌이 좀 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 아이 또 알 낳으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